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두치와뿌꾸입니다. 자, 오늘 어, 드디어 마지막 승뿌 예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어느덧 마지막까지 달려왔습니다. 아, 많이 좀 아쉬움도 아쉽지만 오늘은 진짜 정말 정말 초특급 게스트를 준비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바로 legend of legend 오늘의 초특급 게스트 초대하겠습니다. 오시죠!
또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자, 죄송합니다. 이런 걸 가지고 뇌절이라고 한다고 하죠. 네, 오늘 저희가 이 대본을 보면서 예 <laughs> 라고 했지만 당신은 초특급 게스트가 맞아요.
아, 정말 이게 맞는지. <laughs> 내가. 아, 예.
자, 일단 어, 게스트를 모시기에 앞서서 이야기를 나눠보자면 아, 아쉽게도 우리 스네키가 아, 박기영 선수와 박찬하 선수의 승부 예측을 실패하면서 이 명예의 전당으로 올라갈 수 없게 되었어요.
네. 네. 진짜 명승부였는데. <laughs> 저기 네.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 몸에 왔다 갔다 한 놈들은 다 못 맞췄어요.
아, 아, 그, 뚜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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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끼.
예. 뚜끼, 예, 뚜끼랑 스네키랑 몸에 들어갔다 나온 애들은 다 틀리네.
아, 스테이키 맞네.
약간 좀, 예, 제가 무슨 기운이 있나 봐요.
아, 그러네. 오, 씨, 뭐지? <laughs>
자, 저희가 오늘 진행해볼 승부 예측은 이 피파 온라인 씬의 최고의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바로 최호석 그리고 곽준혁. 거기에 또 어, 우리 곽준혁 선수와 같은 한 배를 타고 있지만 더 괴물이 되고 있는 박찬하 선수와 새로운 신에서 또한 무언가 본인만의 색깔을 계속 드러내고 있는 민태환 선수의 경기까지 이 두 경기에서 한번 저희가 승부 예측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네. 맞아요. 아.
저희가 승부 예측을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승부 예측의 주제 바로 누가 왕이 될 관상인가?
네. 네. <laughs> 아, 뭐야.
뚜리리리리리리리리 딴!
오.
짜라란! 자, 일단은 굉장히 멋있게 사 강 멤버 네 명이 진짜 멋있게 사진을 찍어놨죠.
네. 사 강 멤버 네 명이죠? 진짜 왕이 될 관상 찾는 거예요?
누가 어, 우승할 관상인가? 아, 약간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좀 무거운 주제일 수 있는데 우리는 조금 더 가볍게 정말 라이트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쵸, 그쵸. 그럴 수도 있죠. 아, 라이트하게.
오늘 저희가 초대할 게스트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관상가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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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갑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 예, 예, 시칠리아 도속입니다. 제가 시칠리아를 좋아해서 오늘 이렇게 정장 입고 출연을 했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예.
일단은 어, 진짜 저는 궁금한 게 이게 관상이라는 게 정말 존재하나요?
예, 그럼요. 존재하죠. 일단 뭐 관상도 관상이지만 그 사람의 아우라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우리가 연예인을 봤을 때라든지 그 사람의 아우라라는 게 이제 보여지는데, 예, 그런 걸 통해서 봅니다.
아우라. 와. 좋습니다. 선생님, 일단은 저희가 그런 게 있습니다. 어, 교감의 시간이라는 걸 항상 해요.
친해지는. 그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과 저희가 좀 친해져야 되는 그런 단계가 좀 필요한데, 그 전에 한번 약간 이 친구의 관상을 한번 제가 살짝 궁금해요.
네네. 네네. 네네.
과연 진짜 여자친구가
네.
연애 운이 없는지.
연애운을 가져갈 수 있는 관상인지 한번 살짝 궁금합니다.
아, 연, 연애운을 가져갈 수 있는지 얼굴, 얼굴 봤을 때.
네, 얼굴만 봤을 때.
네.
아, 음, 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서른여덟 살입니다.
아, 서른여덟입니다.
제가 봤을 때 한 마흔부터 이- 있겠네요.
오, 오,
어, 예, 예.
어, 어디를 봤을 때 그런 느낌이 좀 나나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어떤 이 윤곽이라든가 어, 하관이라든가가 좀 나이 익어야 돼요. 농, 예, 농익으면 이제 또 좀 이제 여성들이 좋아하죠.
아, 말년운이 더 좋다는 거죠? 아.
예, 예, 예.
아, 또 익어야 된다, 여기서. 지금 완전 묵은지인데.
어? 그러면 혹시 지금 궁금한데, 이분, 이분이 지금 재물운이 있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아, 이분이 하관이 탱크예요.
네.
하관이 탱크.
아.
예.
탱크가 어떤 탱크예요?
예. 탱크는 일단 어, 전장에 나오면 굉장히 제일 센 지상에서 제일 강한 거잖아요.
오, 네네.
예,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어디서 두들겨 맞아도 살아남습니다.
네. 그 약간 그 전체적인 관상은 어떤가요?
예.
안경을 좀 벗어볼까요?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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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인프요?
아, 진짜 두치 닮았네요. <laughs> 그 만화 제가 좋아하는데, 예, 예.
<laughs> 아, 많아, 많아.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불도저처럼 밀고 나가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얼굴이에요.
오.
예.
오, 진짜
네.
오.
전문가시다.
진짜 이게.
나의 인생에 대해서 다 말씀을 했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말이야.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짜 프로게이머 이 네 명의 경기
메인.
네.
중에서 정말 이길 것 같은 어, 관상 한번 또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이 둘이 맞붙게 되는데요.
아, 네.
자, 최호석 선수의 관상 한번.
어, 오만에 차 있어요.
오.
이 포즈가 이 아우라라든지 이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만에 차 있네요, 진짜.
네. 아, 오만, 오만이라는 단어가 좋은 단어는 아니죠.
예. 썩 좋은 단어는 아니죠, 사실.
아, 그쵸.
예.
어, 약간 본인이 조금 너무, 너무 자신감이 넘쳤을 때 오만하다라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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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 대비해서 너무 좀 오만에 차 있지 않나, 좀.
오, 노력 대비.
노력 되게, 어? 자, 궁금합니다. 자, 일단 오만에 차 있는 관상.
예.
자,
이 친구.
아, 이분은 좋네요, 일단.
좋아요?
오.
아, 어떤 느낌이 좋을까요?
자기 확신에 차 있네요, 표정이.
야.
예.
아, 이 사람은 조금 더 오만보다는 그 이상을 넘어선 자기 확신이 차 있다.
예, 자기 확신에 차 있네요.
믿음이 있구나, 자기에 대한.
차 있어요. 눈빛이 일단 살아있어요.
네, 눈빛이 살아있다. 자, 그러면은 이 둘.
네, 한 이분이 아닐까.
와, 일단은 곽준혁 선수가 승리하는 걸로 일단은 관상에서는
예.
그쵸?
어, 승부 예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경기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요 친구 임태환님 한번 어떤지 한번.
아, 이분 되게 저돌적이네요. 예, 예, 저돌적이시고 자기 고집이 있으시네요.
저돌적인 스타일. 네. 고집이 좀 있으시고.
예. 이 사람은 제가 제가 봤을 때는 끝까지 가는 스타일입니다.
아, 끝까지 가는 이선균 스타일. 아, 와, 끝까지 간다. 이런 스타일 좀 드문데 좋습니다.
끝까지 간다. 예. 승부에 대한 집착.
일단은 굉장히 또 어, 좋은 말씀을 또 해주셨고요.
예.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박찬화 선수의 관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찬화 선수.
이분 생각이 많네요.
생각이 좀 많은 스타일.
생각이 많다 보니까 결과가 시원시원하지가 않네요.
네. 아, 생각이 어떤, 어, 그러니까 뭐 게임적으로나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은.
예, 예. 잡다한 생각이 많다 보니까. 예.
아, 잡다한 생각 많은.
생각이 많다 보니까 경기에 집중을 할 수 있을지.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민태환과 박찬화의 경기에서는
예, 제가 느끼기로는 이분입니다.
아, 민태환 선수.
민태환 선수가 승리를, 예, 관상에서의 승리 가져왔습니다.
와.
승부 예측 민태환이 일단 결승으로 진출한다는 가정하에, 자, 오늘이 마지막 하기 때문에 어, 이제 결승전의 매치업 저희가 예상을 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이 둘이다, 그러면. 그쵸, 그쵸, 그쵸.
과연
아, 이 결국에 자기 고집과 확신이 있는 분이 이기지 않을까.
오, 민, 민태환 선수.
예.
자기, 오, 근데 되게 이 친구가, 민태환 선수가 관상적으로 굉장히 지금
지금 핫해요, 진짜.
예.
되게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게임에서 굉장히 핫한 친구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 우리 관상가 양반과 함께 저희가 진행을 했던,
영화의 대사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시죠?
<laughs> 영화예요, 영화의 대사.
관상가 양반. 예. 자, 그럼 우리 관상 어, 우리 형님 보내드리고 저희 어, 마무리 좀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야, 양반에서 <laughs> 고맙습니다.
관상가 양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승부예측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와.
아우, 일단 너무 재밌었어요.
어, 진짜 재밌었어. 신기해, 신기하게 좀, 좀 비슷해.
네. 일단은 어, 저 eK리그가 십칠 일, 십팔 일 어, 토요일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진행을 합니다.
네. 맞죠?
예, 그래서 사 강전, 그 다음 결승전, 그리고 삼, 사 위전까지 다 진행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 정말 볼 때마다 재밌는 골, 재밌는 경기 정말 많이 나옵니다.
말씀.
달라진 또 eK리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또 승부 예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에 여기까지지만 다음 eK리그 한다면 또 나타날 수 있겠죠?
그렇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eK리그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댓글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꼭 이 유튜브 채널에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